안녕하십니까. 죠&맥의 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맥콜 같은 남자 맥입니다. 이번에 하게 될 게임은 저기 여러분들 뭐 잘 알고 계시는
로보캅.
로보캅, 폴, 폴 버호벤 감독의 영화를 이제 게임으로 만든 그런 컨셉이 되겠네요. 아, 이번에도 데이터 이스트.
오, 근데 좀 둘이서 하는 겁니까, 방송?
예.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어, 재미없죠.
어씨, 둘이서 하면 재미없어.
아, 안타깝게도 지금 생계 목적상, 예, 저기 루피님이 같이 방송을 하기로 했는데, 예, 예, 스케줄 문제로, 예, <laughs> 방금, 네, 퇴실하셨습니다.
예.
예, 일단 로보캅 방금 막 시작을 했고요. 이 게임 혹시 오락실에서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전혀 없습니다.
아,
그리고 로보캅인데 뭐 주먹질이야.
아, 이게 조금 있으면 나옵니다. 이제 로보캅 이제 그 뭐, 뭔가를 꺼냈는데 일단 연습 좀 하셨나요?
오, 깜짝이야. 아니요.
어, 그냥 기본 가다로 가시는 게임이네요. 그럼 좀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연습하지 않았다는 걸 좀 감안을 해주시고 플레이를 좀 해, 그, 어, 예, 방송을 지켜봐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하긴 했죠. 근데 많이 못했어요.
어, 어, 그, 음, 알겠습니다.
기대하지 마십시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깜짝이야.
예. 그래도 데미지는 크게 안 입어요. 예. 저희 로보캅은 로보캅 이게 이제 일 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탄이 있는데, 제가 봤었을 때는 같은 제작사에서 만들었는데 로보캅 일 탄이 그래픽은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예, 어떻게, 예, 예. 로보캅 이 탄은 그래픽 보고 되게 실망을 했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오히려 일 탄이 좀 게임성이 좋았다. 어, 스테이지 구성이나 그 이 탄은 그냥 그거밖에 없었어요. 저는 그 로보캅 투가 나온다는 거, 예, 그 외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 무기로 싸우고 있고요. 아, 이제 보스 게이지가 나, 아, 보스 등장했네요. 일단 이디, 이디 백구, 어, 예, 지금 막 등장을 했고요.
어이구.
실제로 로보캅 맨 처음에 그 영화 제작을 했었을 때 이디 이공구의 디자인을 끝까지 공개 안 했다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예.
그리고 저 디자인은 저 헬리콥터 회사로 유명한 이제 휴즈사에서 디자인을 의뢰를 해서 만들었다고 들었어요.
오. 근데 로보캅 영화 자체가 너무 옛날 영화잖아요.
예. 예, 예.
제도 본 기억이 없어요.
아, 유튜브 같은데 들어가시면은 로보캅 풀 버전으로 검색을 하시면은 볼 수는 있습니다.
예. 재밌나요?
예, 그 일단은 언어가 중요하진 않습니다. 영화 자체가.
예.
예, 그래가지고 영어로 그냥 보셔도 <laughs> 충분히 이해는 가시는데, 아니면은 저기 브이오디 이런데 가끔 올라와 있으니까 터미네이터랑 터미네이터 일 탄이랑 그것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 싫어.
근데 그, 그 당시 때 이게 중학생 이상 관람가였는데, 예, 초등학생이라든지 이런 애들도 많이 봤어요.
예.
근데 이 영화 생각보다 굉장히 잔인합니다.
오, 잔인하다.
예, 그 폭력적인 방면이 나오는데 제가 그 영화 로보캅을 보고 밤에 그 계속 생각이 나가지고 좀 많이 무서웠습니다. 그 이제 기억에 남는 장면이 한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디 일공구가 이제 성능 이제 시험을 하는 상황에서 사고로 이제 총에 맞아 죽는 그 회사 직원이 있는데 그게 무섭고, 또 이제 두 번째가 이제 그 로보캅의 주인공 머피지 않습니까?
예.
예, 머피가 이제 로보캅이 되기 전에 경찰관으로서 이제 순직사 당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팔이 잘리죠.
예. 오.
어, 산탄총에 맞아가지고. 그리고 그 장면이 무섭고, 마지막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저기 로보캅, 어이씨 왜 죽어 이씨.
오! 죽어버렸어. 이거 판에 넘겨도 피를 안 쳐줘요.
음. 예, 뭐 그거는 알, 알고 있습니다만은, 예, 주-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지금. <laughs> 예, 이 게임이 난이도가 높은 게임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웬만한 동네에 있는 애들은 다 한 번씩 엔딩을 봤기 때문에.
말도 안 돼.
어, 그래요.
예.
어, 아, 모르겠.
목, 목숨도 하나고.
음, 어, 아무튼 예, 존짐 실력으로 봤을 때는 전혀 이상할 게 없고요. 예, 진짜 예, 차에 치면 데미지를 좀 많이 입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오, 차에 치네.
어, 아무튼 마지막 가장 잔인했었던 장면이 그, 병, 그 저기 악당 중 한 명이 이제 염산에 빠져가지고 얼굴 다 녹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그 세 가지 장면이 가장 잔인하죠.
<laughs> 오, 또 엄청 많이 맞았습니다.
어, 이게 뭐 어떻게 해서든 넘겼습니다. 다음 스테이지가 이제 세 번째 스테이지인데, 로보캅 좀 재미있는 게 보너스 스테이지가 있어요.
옛날 게임들은 보너스 판이 다 있는 것 같네요.
음. 예, 뭐 그것도 그렇습니다만 요거는 이제 그 에프피에스 게임 요즘으로 치면은 콜 오브 듀티 연습 모드를 보는 듯한 그런 거.
<laughs>
이게 이거 좀 잘 하셔야 되는 게, 저 이게 만점을 막, 맞지 않으면은 이게 그 저 파워 게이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늘어나지 않습니다.
오! 그렇습니까?
예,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지금 하나 놓쳤나요, 지금?
모르겠어요.
예. 일단은 조금씩 이제 피통이 커집니다. 예.
오, 너무 많이 나왔어.
음, 어, 맞췄긴 해.
어, 뭐야, 놓쳤어.
아, 이러면은, 예, 다 채워지지 않죠. 예.
어, 백 퍼센트인데? 어, 어, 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백, 음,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된 거지?
난이도가 조금 쉽게 조정이 돼 있나? 모르겠는데, 어떻게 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피통이 이렇게 늘어납니다.
오! 오!
이런 보너스 게임을 앞으로 두 번인가 한 번인가 더 하게 되는, 예, 예.
한 번 더 하게 될 겁니다, 아마.
그렇게 되는데, 이제 피통을 계속 늘리게 되죠. 여기는 이제 그 폐차장 나왔어요.
오!
저, 저 프레스에 한번 깔리면은 데미지 엄청나게 많이 따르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저, 저 산발탄으로 단발로 이렇게 쏘는 총 있지 않습니까?
예.
저게 기본총보다 더 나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렇습니까?
어, 이제 위에 있는 애들 별로 신경 안 써도 좋다는 그런 느낌이 필, 필통인데 저게, 아, 어, 저거 먹어야겠다, 이제.
어이구.
<laughs> 저, 저 위로 올라가야죠.
어떻게 먹어요?
저 타야죠, 저거를.
오.
예.
타지나?
예, 저렇게 타집니다.
오, 먹고.
먹고. 예, 많이 안 채주네.
총.
<laughs> 이 총은 좀 아껴서 쓰는 게 낫습니다.
깜짝.
가까이 있는 적은 주먹으로 때려서 죽이는 게 나, 아니면 그냥 맞아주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왜냐면은 한 세 발 정도는 아껴둬야지만이 나중에 보스랑 싸울 때 효과가 좋다.
예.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때려서 죽여야 된다. 뭐 이런 게 좀 있죠.
뭐지?
뭔지 모르겠네요. 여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먹었습니다. 다 탄환을 채-, 아, 세 발 남았는데 여기서부터는 주먹으로 때려서 가는 게 좋아요.
그냥 쓰, 쓰겠습니다.
아, 그럼 산발, 아하.
바꿔! 선발.
저 코, 저 영화에서도 나옵니다. 저 커다란 총이 코브라 직사포라고 나오는데, 그 실제 그, 저, 코, 저 오피씨라는 저 로보캅 만들었던 제작 회사가 무기 만드는 회사예요.
예. 예. 예.
미국 부대에다가 이제 무기를 납품하는 회사인데, 거기서 로보캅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니까 저 총을 이제 갖다 주면서 저걸로 잡아라. 어, 따지고 보면은 같은 회사 제조품끼리 왜 싸워야 되냐 이런 이유는 그 오피씨라는 회사의 그 임직원끼리의 어떤 암투, 예, 뭐 그런 거죠.
암수.
그래서 이디 백구라는 그 로봇도, 예, 거기서 만든 제조품입니다.
어휴. 간신히 넘겼습니다. 안 죽고.
예, 뭐 이 정도면은 한 총알 세 발은 더 받아도 괜찮았었겠네 라는 생각 드네요. 일단 스테이지 삼 번 클리어. 예, 저 나오네.
저 누구예요?
제가 이제 그 악당입니다. 저기 악당 중에 그, 그 악명 높은 악당인데, 그 나중에 딜을 하죠. 이 오피씨 임원이랑, 어, 로보캅을 제거해주면은 내가 너네들 그 저기 그 저 뭡니까 보석도 시켜주고, 어, 돈도 주고 뭐 해주겠다. 어, 뒷골목도 좀 봐주겠다. 뭐 이런 식의 무언의 어떤 거래가 있었습니다. 이, 이런 공장 같은 곳에서도 싸우는데, 에, 안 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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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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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어버리네요. 그냥 가던 길 계속 가시는 게 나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 예.
깜짝 놀라서.
어머 씨발 깜짝이야 하면서. 예, 아무튼 영화에서는, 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군요. 예. 그 코브라 직사포라는 게 지금 요즘 총으로 치면 바렛인데, 뭐 실제로 저렇게 섬광이 확 이렇게 나가진 않습니다. 영화에서는 위력이 좀 과장되게 나오는 게 있죠.
어, 뭐 영화에 나오는 그 저 군인들이라든 이런 사람들 나오진 않습니다. 예, 탄환을 먹었고요. 어, 요건 관통총 탄환이라고 해가지고 철갑탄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적들이 같이 있으면은 같이 데미지를, 아, 차라리 수류탄이 나왔을 수도 있어요. 예.
오.
아이템은 없어졌고, 에스컬레이터인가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공장의 에스컬레이터 좀 이, 이해가 안 갑니다만은. 어, 막 때려야 돼요. 막 때려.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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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로보캅의 강철 주먹으로 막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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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오, 이거 뭐야 이거? 영화에 이런 장면 나옵니까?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예, 왜 이런 장면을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이, 어, 예, 밑으로는 안 쏴집니다.
어, 밑으로 안 빠져.
예, 관통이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여기서부터 탄환을 아껴야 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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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제 말판 보스 때 한 두 발 남겨 놓으셔야 되는 주먹으로 때려서 죽이시면은 됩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까이 가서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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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때린다.
오.
자, 로보캅. 어이구, 요러면서 또 한 방 쏘네. 예. 주먹, 아이고, 여기, 아이고, 아이고.
막 진행하다가 죽는 수가 있습니다.
예. <laughs> 야.
총 괜히 아꼈어.
어, 그래서, 예, 없어졌어요.
없잖아.
아유, 아깝다. 이래 되면은, 그, 저기, 이번 보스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때려야 된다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보스까지 다 왔어요. 저 전기톱 쓰는 저 남자는 도대체 무엇을 했길래 저렇게, 아, 이 장면이 있어요. 인질구출하는 장면.
예.
그, 여자 인질을 하는데, 이제, 어, 쏘기가 마땅치 않으니까는, 치, 치마 스커트 사이, 다리 사이로 쏴가지고, 그, 강간하려는 남성의 고추를 그냥, <laughs> 예, <coughs> 맞추는 장면이 생각나네요.
예. 어이구.
저 일단은 저 총을 쏘는 병사만 어떻게 좀 제거를 하면 그나마 낫습니다. 저 해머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끝에서 잘 수그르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오. 오.
끝에 있으면은 좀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아이씨, 계속 맞아.
그러니까 점프하면서 쏘는 걸 계속 하셔야 돼.
안 맞아요.
<coughs> 예, 모양 안전지대인데
아이, 좀.
뒤로 후퇴했을 때 좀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코브라 직사포로 몇 번 쏘면은 세 방인가 두 방이면은 얘 죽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근접 공격에 취약하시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네요.
아, 그냥, 그냥 때려잡아도 이기겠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때려잡아도 이긴다. <coughs> 좀 아쉽네요. 이번에도 죠&맥 징크스 다 죽인 애들 결, 결국에는 죽는 그런 <laughs> 음, 동전 아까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게임이 그렇죠 뭐.
자, 이제 또 보너스 게임이에요. <coughs> 이번에도 피툭이 좀 더 커져서 continue를 하는 일이 별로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 좀 듭니다. 예. 어, 이제 잘해요. 여기 보면은 콜 오브 듀티 타겟 맞추는 그런 느낌 좀 들고요. 이렇게 조절해서 이렇게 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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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이런 거 마음에 듭니다. <coughs> 영화적 연출로 잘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거. 어이, 어이, 어이. 놓치나? 아, 보자. 어, 백 퍼센트네?
이상합니다, 이 게임.
오, 예, 좀 이상하네. 그리고 이번에도 피통이 조금 더 늘겠네요. 퍼펙트 샷. 뭔가 퍼펙트는 아닌데 퍼펙트 샷이네. 예. 퍼펙트 위에 뭐 더, 더한 게 있나? 그레이트라도 나오나? 자, 이제 그 임원을 때려 죽이러 오피씨 공장까지 찾아가네요. 이 공장인지 아니면은 회사가 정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우, 저건 조심해야 돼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저거 맞으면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딸립니다. 차라리 저런 그 저런 부비트랩 같은 데 맞는 게 차라리 낫고.
어이구.
예, 이것도 점프 잘 하셔야 되고요.
어이구, 뭐야, 뭐야.
앉아있으면 거진 모든 공격을 회피할 수는 있습니다. 어, 이것도 부수네요. 이거는 몰랐었는데. 저 이렇게 날아다니는 부스터 하는 거 저런 거 안 나옵니다. 영화에서는.
<laughs>
예. 데이터 이스트가 창작을 잘 하는, 저 화염방사기 저기서 까짝거리는 거 뭐야. 잘 닿지도 않을 것 같은데. 예. 저는 이 로보캅이라는 게임 보고 좀 많이 놀랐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컨베이어 벨트네. 여기 또. 예, 지, 지하철 그 저기 저기 동대문 쪽 가면 저런 거 있잖아.
예.
<laughs> 강남역에도 저거 있던데. 빨리 가라고.
어이구.
예. 어, 아무튼 어디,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예.
네, 로보캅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아이고, 아이고.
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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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로보캅, 로보캅 조금씩 조금씩 진행을 해야 돼.
어, 어렵네요, 이 게임이.
예.
아, 예.
훅 가면은 사방에서 총을 쏘기 때문에 한 마리씩 제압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 그런 게 있는.
이 게임도 망했어요.
망했어, 씨발.
그래도 뭐 continue가 뭐 많진 않아요. 다음 판이 이제 마지막 라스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 판 보스도 거진 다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아이템 보급 마지막에 해주는 거 보니까 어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것 같습니다. 보스는 지금 나오고 있고, 저 보스한테 맞으면은 대-, 몸으로 몸빵 하시면은 큰일 납니다.
어이, 뭐야, 뭐야, 뭐야. 어이.
예. 아이고, 이번 판에 크레디트가 두 번. 예.
<laughs>
예. 한 번이면 좋겠는데. 실제로 이디 이공구를 저렇게 생긴 이디 이공구는 나오지 않습니다. 예. 일단 제 옆에서 총 쏘는 쟤를 좀 조져야지 될 것 같고, 거의 앉아있으면 무적이네요. 예, 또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디 일공구의 박력 있는 어떤 연출 괜찮은 것 같아요.
영화에 저런 애들 나와요, 근데?
어, 아까 전에 나, 처음에 나왔었던 개만 나오고, 라스트에 나왔던 개하고는 처음에 나왔던 하고 같은 애이기 때문에 이, 이런 애는 안 나옵니다.
예.
예. 처음에, 어, 세 번째 크레디트.
<laughs>
예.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하면서. 예.
점점 성의가 없어지고 있는 쪼이맥입니다.
<laughs> 예, 예.
하지만, 예.
예, 제압을 했습니다.
한, 한 대 톡 쏘니까 죽네.
예, 항상 그런 식이었습니다, 우리는. 예. 이제 마지막 라스트 지역이 나오고 있고요. 이 게임을 보고 제가 많이 놀랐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지금 사운드가 지금 우리는 잘 안 들리는데 육성이 지원이 됩니다.
예. 오.
그래서 인지를 잡고 있으면 drop the gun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고, 끝나면은 Thank you corporation이라든지 뭐 이런 말이 나오죠.
예.
협조해줘서 고맙다. 뭐 영화에 나왔던 명대사들이 몇 가지 나옵니다. 그리고 로보캅 저기 그 일 탄, 이 탄에서 저기 오피씨 회사에는 결국 부도가 나죠. 삼 탄에서는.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일본 기업에 이제 인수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헐리우드의 어떤 일본인들의 어떤 경제력의 장악 이런 부분이 좀 나오게 되는 그런 장면도 나옵니다. 사실. 저, 저는 이상한 드릴 같은 거 막 이상하고요. 지금 이 층이지 않습니까?
예.
저게 꼭대기가 십이 층까지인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저 부수고 가시는 게 낫습니다. 예. 아우, 잘 부셨네. 일타쌍피. 예. 저거 세 개도 한 번에 터트리는 사람 봤어요, 저. <laughs> 점프를 했던, 뭐 어떻게 해가지고.
이거, 어, 터지네?
어, 예. 이번에도 일타쌍, 쌍피가 아니라 일타삼피까지 나오고, 예. 어우, 잘하십니다. 코브라 직사포가 효과적이네요. 위에 것도 제거를 하고 가시죠.
오. 어이, 뭐야, 이거.
이상한 거 드셨어요, 지금. 그래도 위력은 좋네요. 한 방에 터트리고.
예.
음,
이거 먹었습니다. 선발.
음, 산발 아무런 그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위력도 강하지 않고요. 급할 때 빨리 나가지도 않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예, 일단 저기 이것으로 해가지고 저기 한 중부능선까지는 왔네요 지금. 예, 마지막 장면이 로보캅 인상 깊습니다. 마지막에도 인질을 한 번 더 하는데, 음, 인질극을 벌이죠.
뭘 한다고요? 예.
어, 이게 일단 영화 후반에 가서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겠지만은, 그 로보캅도 그 로봇의 삼원칙 같은 게 있습니다. 혹시 로봇의 삼원칙 알고 계시나요?
예.
아이작 아시모프가 만든.
그 사람 죽이지 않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명령 듣고.
예, 맞습니다. 어, 인간의 명령에 절대 복종해야 된다는 거고, 인간을 해쳐서는 안 된다는 거고, 이 두 가지 조항에 위배가 되지 않는 이상은 자기의 몸을 보호할 수가 있다 라는 게 로봇의 삼원칙인데, 로보캅의 삼원칙이 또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법 질서와 치안 유지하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는데, 마지막에 제삼, 두 번째 조항 게 안 나오고 제삼 조항이 가장 중요해요.
예. 예.
그게 뭐였냐면은 오피씨 직원은 절대 해칠 수 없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예.
왜냐하면 이 제품 자체가 오피씨에서 만드는 제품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 오피씨 직원은 해칠 수가 없다라는 그 부분 때문에 그 임원을 마지막에 제압을 못하죠.
오. 오. 예.
그리고 그 임원은 도망갈 때 헬기를 불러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회장을 인질로 삼아서 인질극을 벌입니다.
예, 도망갑니까?
그래서 로보캅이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 삼 조항 중에 오피씨 직원은 그 살해할 수가 없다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고 이렇게 물으니까, 그 회장이 인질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파, 그 인질하고 있는 그 임원의 팔을 꺾으면서 씨발 넌 해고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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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그러자 그냥 총으로 냈다 갈기더라고요. <laughs>
어, 이거, 이 양쪽에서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거?
어, 그래도 뭐 이제 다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이해도 될 겁니다. 저 앞에 거를 신경 쓰지 뒤에 건 신경 쓰지 마세요, 사실.
아, 그래요?
앞에 거는 뭐 공격을 하더라도 데미지를 크게 많이 받진 않아요. 저 쿵쿵 쏘는 거 저런 게 좀 위력이 세서 그런 거지.
아유, 아, 그 세 배 다 맞으면 너무 아파요.
음,
여튼 억지 continue 발로 지금 빨리 빨리 넘겨야 되는데 빨리 빨리 죽어.
음. 예, 오늘 되게 성의 없는 방송이지만, 예, 충분한 연습이 없었던 관계를 좀 이해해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뭐 저희가 좀 장소도 좀 그래요. 지금 스튜디오에서 촬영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생소한, 예, 예.
예, 좀 뭔가, 예, 좀 많이 힘듭니다. 그 세팅도 새로 해야 되고.
음,
예.
오늘
어, 스테이 클리어였네.
이상한데? 여기가 아니라 마지막,
한 판 더 있네요, 한 판 더.
아, 한 판 더 있는가?
예.
아, 그러네요. 이게 마지막이구나.
어휴, 깜, 어휴, 뭐야. 깜짝이야. 어휴,
아, 이거 하도 오래전 게임이라서 나도 기억이 가물가물한 것 같습니다.
예.
자, 일단 게임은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예. 이게 십이 층까지였던 거 기억나는 것 같아요. 그냥 지나가셔야겠습니다, 지금.
예.
타이밍 잘 봐서. 들어가자!
<laughs>
<laughs> 머리에 그냥 수류탄이 툭 떨어지네요.
아, 이거, 이거 너무 안 죽는데?
야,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예. 매, 뭐, 그냥 가야지, 뭐. 지금, 우리가 지금 방송에 있는 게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그리고 이거 지금 쪼님이, 어, 이거 공중에 붕 뜬 상태에서 엘리베이터를 막 조종하고 있어요.
이거 뭐야.
순간 이 게임이 로보캅인지 엘리베이터 액션인지 구분이 좀 안 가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거 왜 이렇게 늦어져?
이, 이, 이 게임 좀 웃긴 게 저기, 저, 저, 건물 설계 참 희한하게 해놨어요. 엘리베이터 <laughs> 설계를.
예.
참, 그냥 냅다 올라가게끔 바로 십이 층까지 올라가면 되지.
어이구.
일 층씩 일 층씩 이러면 계단을 타고 올라가지 왜 엘리베이터 타야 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만은.
와, 이거 미치겠네. 망했어, 망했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돌격?
돌격!
앞으로, 앞으로?
도, 닥치고 돌격!
우와.
우와. 닭돌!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찾아낸 닭돌. 그래가지고 일단은 십 층 이상만 올려놔.
이거, <laughs>
십 층 이상까지만. 아, 십 층 이상까지 안 됐네.
이거 막판 가니까, 이거.
음.
그냥,
올라가, 최대한.
올라, 올라.
어, 최대한 올라가. 반짝반짝거리고 있을 때 최대한 올라가. 자, 여기서부터는 다 왔다. 다 왔다. 어우.
어이구. 어이구.
야, 일단 등장해서 반피 깎고 일단은 등장 거의 했다가, 야, 겨우 일 층 올라왔네요.
<laughs>
<laughs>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예, 저게 그거 델타시티의 조감도가 보이고, 저게 그거죠. 그 빈민가들이 쓸어버리고 저런 신도시 만들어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잘 먹고 잘 사자는 어떤 자본주의적 발상인데, 예, 이제 막판 라스트 보스가 나옵니다.
예.
뒤로 빠지십시오. 또 나오네요. 일일공구. 이번엔 로켓 런처까지 붙이고 나오는, 예, 상태입니다.
오히려 저거, 저 커다란 포를 쏘는 것보다 좀 쉬워 보이, 아, 어, 어려우신가요, 오히려? <laughs>
뭐, 잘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지.
예.
로보캅이 빠른 것도 아니고 총알 피해야 되는데.
예. 예, 로보캅 많이 느리죠. 예, 원래 느립니다. 옛날에 로보캅 하니까 한국의 씨에프 광고 중에 닭고기 광고 중에 그 로보캅 나오는 광고 있었어요.
예.
<laughs> 치킨 광고 중에. <laughs>
우.
어이구, 어이구.
아, 넘겼습니다.
예, 마지막에 이제 그 인질장 하는 장면이 나오네요.
일 탄입니까?
예, 예, 예. 자, 제가 임원이고 제가 인질이 이제 회장인데 그냥 막 싸우면 죽습니다, 저렇게.
뭐야, 이거? 예.
예. 그 유명한 명대사를 남기죠. Nice shooting, son. 아들 수-, 총을 잘 쏘는구나.
예.
예, 아들은 아니에요. 예. 그리고 머피라고 얘기했죠. 예, 그러면서 이제 여기 이제 엔딩입니다.
예.
일단은 이번 게임은 존망.
예, 전망.
음, 어, 방송 부적합이지만은 그래도 일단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생업 때문에 아, 연습할 시간도 없고 힘듭니다.
예, 예, 예. 예, 여러 가지 좀 많이 힘든 상황이라도 우리 또 지금까지 봐주시는 팬들에 대한 실망을 또 시킬 수는 없죠.
그럼 재미는 있어야 되는데 재미도 없고 어떡하죠?
예.
게임도 못하고 재미도 없고.
<laughs>
예, 죠&맥 이제 망한 건- 건가요? 망합니까?
어, 저희가 이제 알고, 혹시 알고 계신지 모르겠지만은 저기 구월 오일 날 우리가 첫 방송을 해서 유튜브에 올렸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일 년 되는데 횟수로
예.
이걸로 망할 수는 없죠.
<laughs>
<laughs> 뭔가 그 방송을 이제 조금 개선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일 년 뒤에 뭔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필요가 있으니까 좀 새로운 부분을 연구를 좀 하더라고 하고, 게임의 어떤 게임을 잘해야지 게임 방송인데 사실 그 부분은 조금 뒤로 좀 빼는 방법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너무 이제 게임을 거의 일로 생각하고 접근하려니까 <laughs> 재미가 좀 별로 없어서 이번에 게임의 질보다는 좀 새롭고 좀 재밌는 게임을 많이 소개한다는 쪽으로 측면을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럼 저는 이제 총평해야죠.
네, 그렇죠.
십 점 만점에 아, 칠 점 드리겠습니다.
칠 점.
할 이유는 없다, 굳이.
에, 할 가치는 없다. 제가 봤을 봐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시겠지만은 로보캅 대 터미네이터는 라는 게임이 또 있어요.
예.
예, 그거는 이제 콘솔로 나왔던 게임인데 그거 이제 한번 기회를 있으면은 한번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요거보다는 차라리 좀 낫습니다.
예.
예, 로보캅 투보다는 원이 낫고, 음, 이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로보캅 대 터미네이터라는 괴작 게임이 있는데 그게 좀 나으니까 그걸로 나중에 한번 뵙는 걸로 하죠.
<laughs>
기회가 되면.
예.
그러면은 이번 게임은 할 만한 가치가 없는 걸로 알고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쭈짜!